오! <laughs> 안녕하세요. 여기는 바로 양양입니다. 모토캠핑을 왔어요, 친구랑. 아마 마른 모토캠핑인데 너무 더워가지고 사이트에서 뭐 요리나 이런 거를 해먹진 못할 것 같고 그냥 잠만 자는 그런 캠핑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원래는 오늘 비가 온다고 해서 취소할까 말까 엄청 고민했는데 취소했으면은 진짜 억울했을 뻔했어요. 미시령 딱 지나는 순간부터 비가 안 와. 먹구름 자체가 없더라고요. 아주 good good. 바로 텐트 치고 물에 들어가서 수영하려고요. 그래서 오늘 스노클링 마스크도 가져오고 그리고 오리발도 조그만한 거 가져왔어요. 아이고야. 원래 살도 좀 빼고 쇼바도 좀 낮춰가지고 오려고 했는데 일단 살은 빼는 거 실패했고 쇼바는 배송이 늦게 와가지고 못 갈았어요. 작년에는 부캐너 타고 왔는데 올해는 또 메테오 타고 오니까 그거 씨씨 조금 높아졌다고 엄청 편하더라고요. 손목이 정말 덜 아파. 메테오 쇼바만 내리면 이제 정말 완벽하게 내 오토바이다. 정이 붙을 것 같아요.
얘기 안 해. 오, 너무 예뻐.
아니 오늘 날씨 진짜 너무 좋아. 또이 양
따봉.
따봉. 어디 인터넷에서 메테오 씨씨바니까 한 십삼만 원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사가지고 셀프로 달았는데 확실히 메테오는 씨씨바나 등받이가 있어야지 짐 묶기가 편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씨씨바에다가 안전하게 어, 캠핑용품 싣고 가고 있는데 어, 흔들리지도 않고 너무 편하네요. 오다가 막국수를 먹었는데 어, 너무 맛이 없는 거예요. 진짜 삼분의 일도 못 먹었어요. 그래서 빨리 양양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싶어요. 아, 근데 진짜 살 빼고 오고 싶었는데 못 뺐어. 오, 바람도 뜨거워. 달리는데 하나도 안 시원해요.
가자, 가자. 제발 가자. 너무 덥다. 나이스. 이제 구 분 남았습니다. 구 분. 양양은 정말 일 년에 딱 한 번씩만 오고 싶다. 저번에는 가을에 와가지고 이렇게까지 더운 줄 몰랐는데, 어, 여름은 덥네. 그래도 걱정했던 것보다는 메테오를 잘 타고 여기까지 와가지고 너무 다행이에요. 좌회전만 하면 끝. 어우.
나 지금 여덟 시간 주행 중이거든? <laughs> 여덟 시 반부터.
근데 왜 우리 이렇게 오래 걸렸지?
어?
왜 오래 걸렸지? 아, 많이, 아, 맞아.
카페 가고 막 그래가지고 밥 먹고 카페 가고.
밥 먹고. 좌회전에서 좌회전.
아.
아, 어떠세요? 도착한 소감이?
너무 덥고요.
<laughs> 너무 덥죠?
저는 머리가 좀 지끈거리고요.
아, 에어컨 최고입니다.
구월에 오길. 다음엔 구월에.
구월, 어, 다음엔 구월에 올게요.
<laughs>
오늘은 폴로 가져왔어요. 치기 오 분 만에 치는 텐트. 자, come on. 이게 폴대를 네가 이렇게, 어, 이렇게 조립해주면 돼. 네. 아주, 아주 쉽답니다. 이 구멍 있지? 여기다가 또 껴. 내 첫 텐트야.
그러네. 언니 처음 사?
음. 여기 보면, 잘 보면 입구가 있거든? 이걸 어디, 이제 팩을 박아야 되잖아. 어디다가 팩을 박고 싶어?
말투 왜 이렇게 일타 강사야?
아, <laughs> 너무 일타 강사 같아? 더 강력한 돌멩이 없나? 누가 각목을 버리고 갔네. 팩은 내가 박을게.
저번에 그것보다 더 빨리 핀 것 같아. 저 수건 두 개 갖고 왔지롱.
잘했지롱. 완벽하게 팩을 박았습니다. 여름에 진짜 짱이요. 그래도 바닷바람이 솔솔 불어오니까 아까보다는 시원해서 마음이 좀 낫다. 아, 어, 발포 매트만 가져와서 아마 백일 것 같아, 등이. 동생 것도. 야, 니 건 짱짱하다. 새 거여서.
어, 나 언니 거, 언니가 사준 거.
응. 이제 짐 좀 정리를 하고 바닷가로 가려고요. 짐 정리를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. 강아지랑 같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냄새가 나진 않고 오줌을 저기다가 해서 문제인 것 같아. 아우, 씨.
내가 찍어줄게.
아, 페페로니랑
어...
막 부담스럽게 안 구워서 너무 좋아.
이쁘다. 불 켜, 켜졌다. 진짜?
너가 레인보우 비치 아이오? 어, 여긴 뭐?
뭘 그렇게 고민하시죠?
네? 뭐 과자 뭐 먹을지.
그냥 저희는 텐트에서 그냥 먹다가 <laughs> 잘라고요. <laughs> 찐따 같네. <laughs>
<laughs> 라면은 이제 그 저번
저희는 결국 요런 거 사서 먹으려고요. 덥죠?
네.
여름 캠핑 어때요?
<laughs> 아.
짠!
마음이 설레.
뭐 하세요?
꼬여있네요.
응, 귀여워. 아, 다들 그만 나시고. <laughs> 아, 아직! <laughs>
잘 못하는 게 필포야.
어, 점점 나아지고 있는데? 오! <laughs> 멈춰! 저기서 우회전해서 들어가.
아, 고민돼.
빨리.
왜?
아.
너 코코넛 좋아해서 그런가? 이게 파인애플 들어있는 요게 하와이안인가?
어, 알려주셨는데?
지글지글. Wiggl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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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iggle.
물 양 차이와 소금 넣은 순서 차이.
아, 어이씨, 미쳐.
시원해?
저 유튜버답게 이런 부탄가스 <laughs> 커버도 이렇게 가지고 다니거든요. 조금 예, 멋있게.
필수템 아니야, 그거?
음, 요거를 이렇게 껴주고. 이거 하도 오랜만에 써가지고. 수저 세트는 루에비든 걸로 가져왔어요. 이게 아주 좋아.
버섯 안 씻는 거 확실해?
몰라.
<laughs>
씻는 것도 좀 웃기지 않아?
그래, 어차피 이거 균이니까. 불에 구우면 다 되겠지 뭐.
너무 크다. 못 쓰겠는데?
아.
에?
<laughs> 이거 어디서 들어본 노래 같은데? 표절 아니에요?
아니요, 달라요. 서핑하고 캠핑도 하는 요니의 하루.
예쁜 내 얼굴.
<laughs> 약간 달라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킹받네.
<laughs> 제발요.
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짝짝 최고.
최고. See you.
소주랑 몬스터 타 먹을 거예요. 짠.
아라리 아라리 아라리.
집에 언제 가냐. 아, 막막하다.
응, 안돼. 그렇게 생각하면 빨리 타고 싶지.
아니, <laughs> 나, 나 타기 싫어.
제발. 빨리 타고 집에 가고 싶어.
나 용달 부르고 싶어. 나 용달차에서 에어컨 켜고 <laughs> 가고 싶어. 이의 일은 스스로 하자. 스스로 랄랄라 스스로 언니 갈갈이 <laughs> 갈가루.
갈갈이 갈갈이 갈갈이.
아침 먹으러 왔어요.
너무 추운데?
갈갈이. 맛있다.
너무 맛있어.
하... 됐다. 어. 으이샤. 그냥 걸지 마시고 한번 이렇게 꼬아서 걸어주면은 더 고정이 잘 돼요. 아, 내 장갑 어딨냐? 야, 야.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걸쳐서 집에 갈 것 같아요. 아, 뭔가 그래도 양양을 이박 삼 일 동안 찐하게 즐긴 것 같습니다. 근데 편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그러면 안녕.
네.
예.
어, 따뜻해.
다섯 시간, 다섯 시간. 근데 솔솔 하려는데 멈추면은 더 더워가지고 막 달리게 돼요. 근데 한계령은 무서워가지고 미시령으로 타고 오는 거예요. 오천 원어치.
맛있나요? 이렇게 하나씩 먹자. 이렇게 여기서는 옥수수 먹고 저기서는 또 음료수 먹고 이렇게 하자. 아까 전에 헤어졌을 때 조금 당황했거든요.
나는 언니 쫓아가려고.